자, 우리 요한 삼서 오 절로부터 육 절 한번 읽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절 ἀγαπητέ, B절 πιστὸν ποιεῖς ὁ ἐὰν ἐργάσῃ, C절 εἰς τοὺς ἀδελφούς, D절 καὶ τούτῳ ξένους, E절 οἱ ἐμαρτύρησαν σοῦ τῇ ἀγάπῃ, F절 ἐνώπιον ἐκκλησίας, G절 οὓς καλῶς ποιήσεις, H절 προπέμψας ἀξίως τοῦ Θεοῦ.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A절부터 한번 분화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ἀγαπητέ라는 단어가 등장했어요. 여러분, 우선은 이 단어가 뭘까 하고 보니까 뒤에 어미가 에가 나왔어요. 여러분, 에가 나오면 이게 도대체 무슨 어미지? 잘 생각이 안 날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일고경명사, 이고경명사, 삼고경명사, 뭐 불규칙명사 등등을 다 배웠는데 어, 많은 경우에 호격 형태를 우리가 따로 공부하지 않았잖아요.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는 주격 형태와 호격 형태가 동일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호격에 익숙하지 않은데 이 에라는 어미는요, 이고경 명사, 명사의 남성 단수 호격 형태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ἀγαπητέ라는 단어의 이 원래 형태가 ἀγαπητός거든요. ἀγαπητός. 자, 얘는 사랑하다 동사 ἀγαπάω 동사에서 만들어진 그러한 형용사예요. 그래서 ἀγαπητός 그러면 사랑받는 혹은 사랑스러운 이런 뜻이에요. 자, 이 단어의 남성 단수 호격 형태인데 중요한 것은 뭐가 없어요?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ἀγαπητός라는 형용사의 남성 단수 호격이면서 그 용법으로는 형용사의 독립적 용법이니까 얘가 사랑받는 이라는 뜻이니까 그냥 명사로 우리가 바꿔서 해석하면 되는 거죠. 사랑받는 자여 혹은 사랑받는 이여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ἀγαπητέ, 사랑받는 자여 혹은 사랑하는 이여, 뭐 이렇게 됩니다. 자, 뭐 어떻게 하느냐? B절 πιστὸν ποιεῖς예요. 자, 여러분 πιστόν이라는 단어는 단어장 일 번에 보니까 πιστός ἐών에서 형용사고요. 뜻이 신실한, 믿음직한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신실한, 신실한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자, 신실한인데 얘 형태를 보니까 뭐가 되냐면은 형태적으로는 남성 단수 대격도 되지만 문맥상 보면 중성 단수 대격 형태가 돼요. 자, 형용사니까 얘는 뭐 성수격 일치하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우선은 ποιεῖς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여러분 ποιεῖς라는 단어 단어장 이 번에 보면 얘는 ποιέω 동사에서 왔고요. 어미가 εἰς가 돼서 얘는 현재 써보겠습니다. 현재 능동태 직설법 단수 이인칭이 돼서 우리말로 하자면 너는 만든다 혹은 너는 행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만약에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으면 독립적용법이니까 너는 신실한 것을, 그러니까 중성단수 대격이니까 신실한 것을 만든다, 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신실한 것을 만든다, 행한다 좀 말이 이상하잖아요. 자, 그래서 혹시나 뭐 보충적인 것이 있나 한번 보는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은 ὁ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 단어 관사처럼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뭐가 있냐면 악센트가 있죠. 그래서 얘는 관사가 아닙니다. 우리 단어장 삼 번에 보니까 얘가 뭐냐면은 ὡς ἡ ὁ라는 우리 관계 대명사고요. 자, 얘의 중성 단수 대격 형태예요. ποιεῖς에서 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주격 형태가 올 수가 없는 거죠. 왜? 너라는 말은 이 관계대명사 호와 짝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성 단수 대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뭐가 뒤따로 나오냐면 ἐάν이 나왔어요. 여러분 관계대명사 플러스 ἐάν 플러스 가정법 용법. 이게 뭐냐면 부정관계대명사 용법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말은 아니올시다의 부정이 아니라 정해져 있지 않은, 일반적으로 관계대명사는 한정하는 명사의 어떤 내용과 특성을 이렇게 규정해 주잖아요. 그런데 ἐάν이 들어가고 가정법이 함께 사용이 되잖아요. 관계대명사 뒤에. 그러면 얘가 확고하게 정해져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직 정확하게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대략 그렇다라는 거. 그런 의미에서 부정관계대명사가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우리말로 하면 뭐뭐 하는 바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이든 무엇이든, 뭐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뒤에 가정법이 왔는데 ἔργασαι라는 이 단어는 사 번에 보니까 ἐργάζομαι니까요. 얘를 분해해 보면 가정법이니까 시그마가 오고 에가 붙었으니까 얘를 한번 분해해 보면요. 얘는 부정과거 가정법 deponent. 얘는 이제 부정과거에서도 deponent 형태예요. 단수 이인칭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얘는 일하다 라는 뜻이니까 그냥 능동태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뭐 과거 형태니까 내가 뭐 일했던 뭐 얘를 그냥 또 현재로 해석하지 않고 과거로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일했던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신실하게 내가 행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이 경우에 여러분 그 뭐 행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조금 어색하지만 만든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네가 하는 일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내가 신실하게 만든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ποιέω 동사 뒤에 목적격, 대격 명사와 대격 형용사가 등장해서 우리가 이 목적격, 이 대격 형태 두 개를 갖고 무엇을 무엇으로 만들다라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 사형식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구문으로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누구를 위해 그렇게 했느냐? C절에 보니까 εἰς τοὺς ἀδελφοῦς예요. 여러분, εἰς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대격과 쓰여서 뭐뭐 안으로인데 그거는 장소를 나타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사람이 나왔으니까 이게 목, 그 장소를 나타낸다고 보기가 어렵고요. 이 경우에는 누구누구를 위하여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여, A절, B절, 내가, C절, 그 형제들, 뭐 꼭 그라는 말 집어넣지 않아도 됩니다. 형제들을 위하여 내가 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신실하게 만든다, 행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이 가이오에 대해서 지금 사도께서 이제 칭찬도 하고 격려하는 말이죠. 자, 이렇게 형제들에 대해서 신실하게 했는데 D절에 보니까 또 καῖ가 나와요. 그리고 그리고 자, 그럼 뭐냐? τούτο가 등장합니다. 자, τούτο는 여러분 분해해 보면 뭐예요? 지시대명사에 중성, 단수, 대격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을이에요. 여러분, 이것을이 어느 걸까요? 요거. 문맥상 요거를 가리킨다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네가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신실하게 행하죠. 누구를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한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이것을, 그게 뭐냐면 내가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것을 어떻게 했느냐? 크세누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크세누스만 나왔어요. 자, 우선 얘를 한번 보기는 할게요. 자, 크세누스라는 단어, 단어장에 오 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크세노스 에온이고요. 형용사로 이상한 외부라는 뜻이고 외부의라는 뜻이고요. 명사로는 이방인이나 외부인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너 서클, 우리의 안쪽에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자, 형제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구분이 되죠. 우리가 형제들 그러면 뭐예요? 우리 안쪽에 있는 사람들인데 크세누스니까 바깥쪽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구분되는 존재인데, 문제는 그리고 이것을 내가 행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그것을 크세누스라고 해서 그냥 문장이 끝났어요. 근데 문맥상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만약에 이방인들을 가리킨다면 혹은 형용사의 독립적 용법들을 나타낸다고 본다면 어쨌든 얘는 형제들이 아닌 다른 존재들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걸 볼 수 있냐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형제들을 위해 내가 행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신실하게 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네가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누구에게? 크세누스, 이방인들을 위하여. 그러니까 요거에 εἰς가 생략됐다고 보는 거죠. 이방인들을 위하여 어떻게? πιστὸν ποιεῖς. 내가 신실하게 행하고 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게 어떤 문형이 되는 거냐면요. 어, 앞서 나온 문장에 근거를 해서 뒤에서 생략 형태를 사용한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이걸 한번 이렇게 헬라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여러분 느낌대로 한번 한번 같이 한번 일, 그 해석을 해보세요. Ἀγαπητέ, πιστὸν ποιεῖς ὃ ἐὰν ἐργάσῃ εἰς τοὺς ἀδελφοὺς καὶ τούτῳ ξένους.
이렇게 읽으면 있잖아요. 요게 τούτο가 요걸 가리키는 것이 뉘앙스가 오고요. ξένους라는 말이 εἰς τοὺς ἀδελφοῦς의 대비가 되는 짝을 이루는 그런 표현인데 εἰς τοὺς나 혹은 εἰς가 생략된 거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말로 하면 사랑하는 자여, 내가 행하는 일이, 네가 일하는 일이 무엇이든 간에 형제들을 위하여 신실하게 행하고 있는데 καὶ, 그리고 τούτο, 바로 그 이 일, 그 일을 ξένους, 형제들에게도 네가 신실하게 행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다만 저는 요거를 그렇게 생략 기법으로 봐요. 생략 기법 제가 써볼게요. 충분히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여기에서 지금 무엇이 빠졌고 무엇이 들어가야 되는지를 추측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생략 기법으로 보고요. 어, 이 이 절부터 H절에 나오는 요 내용들도 사실은 요 ξένους를 한정하면서 이 아델푸스와 이 크세누스가 서로 다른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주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우리 성경만, 우리 개역개정 성경만 해도요, 요 아델푸스와 크세누스를 같은 존재로 보더라고요. 제가 한번 성경책 오 절에 있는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여, 아가페 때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여러분, 크세누스가 외인들을 가리키니까 우리 성경에는 멋지게 나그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면 어째, 어, 어떻게 되느냐면 어쨌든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다 읽어보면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 이렇게 표현돼 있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요 형제와 나그네를 같은 것으로 이해했어요. 뭐 제가 보기에는 문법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전체적인 문맥을 통해 볼 때에는 요 형제에게 행했던 일을 그대로 이 가이오가 외부인들에게도 했다, 행했다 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문맥상 적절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이거는 헬라어 문형에 따른 어떤 그런 제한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개역 개정 성경을 따라서 번역을 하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하는 방향으로 번역을 하든 이 가이오가 어, 성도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실하게 행동했다라는 것은 바뀌지 않아요. 다만 어, 개역 개정은 이 형제들과 이 나그네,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을 같은 것으로 봄으로써 이것을 하나의 그룹으로 이제 표현을 한 거고요. 제가 제안하는 것은 이 안에 있는 형제들에게도 이미 신실하게 했는데 그의 실천과 그의 어떤 섬김이 그곳에만 머물지 않고 보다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외인들에게까지도 적용될 만큼 크게 모범이 될 만한 일이었다. 바로 그것을 이제 드러내주는 포인트가 약간 차이가 난다는 것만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인들에게도 혹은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네가 신실하게 행하고 있다, 뭐 만들고 있다. 자, 그들이 누구냐? 바로 이전에 나오는 호의예요. 호의는 뭐냐면 우리가 딱 보면 알겠지만 얘는 관계대명사죠. 남성 복수 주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관계대명사는 어쨌든 뭡니까? 대명사니까 성과 수가 일치하는 명사를 찾아야 되는데 요 이방인들을 가리킨 것 혹은 외인들을 가리킨다고 보면 되죠. 자, 그럼 이렇게 보겠습니다. 외인들이 남성 복수 주격이니까 자, 외인들이 뭐 하느냐? 에마, 에마르띠레산. 여러분, 에마르띠레산은 있잖아요. 우리 육 번에 나오는 단어 μαρτυρέω 동사에 에가 붙고 산이 붙었으니까 얘는 분해해보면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 복수 삼 인칭이죠. 자, μαρτυρέω 동사에서 어, 여러분 이 앞에 나오는 이 관계대명사가 남성 복수 주격이니까 이 μαρτυρέω 동사의 부정과거 형태의 복수 삼 인칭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일치시켜줘야 되니까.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제 뉘앙스를, 그러니까 의미를 넣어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외인들이 증거했다는 거죠. 뭘 증거했느냐? σου τῇ ἀγάπη예요. 여러분, 이건 아까 나왔었죠. 그, 이거는 여러분 우리 앞선 구절 살펴볼 때 나, 여러분 이 σοῦ는요 인칭 대명사의 단수 이인칭이잖아요. 그래서 너의 뭐 τῇ ἀγάπη, 사랑을, 혹은 자, 자 σοῦ는요 인칭 대명사의 이인칭 단수 속격이잖아요. 그럼 얘가 뒤에 나온 명사를 꾸며주겠죠. 너의 사랑에 대해. 여러분 여격 명사가 나오면 뭐뭐에 대해서라고 이해, μαρτυρέω 동사 뒤에 여격 명사가 나오면 뭐뭐에 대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너의 사랑에 대해 외인들이 증거했다는 거예요. 자, 어디 앞에서? F절에 보니까 ἐνώπιον이 나왔어요. 여러분 ἐνώπιον이라는 단어는 속격과 함께 사용되고 뜻은 뭐뭐 앞인데요. 자, ἐκκλησία라는 단어가 여성 단수 속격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앞에서 외인들이 너의 사랑에 대해 증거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 교회라는 것은 뭘 의미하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델푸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현재 같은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 외인들은요, 원래 이 멤버가 아니기 때문에 밖에서 온 사람들, 나그네라고 우리 성경에 번역된 것처럼 밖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느냐? 이 가이오의 사랑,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우리, 우리 뭐죠? 사 절, 오 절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삼 절, 사 절에서 너의 진실함, 우리 σοῦ τε ἀλήθεια라는 단어 우리 배웠었는데요. 그것과 동일하게 이 사랑이라는 말도 단순, 단순히 I love you 이런 의미가 아니라 사랑의 실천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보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잖아요. 그죠? 사랑이라는 어떤 구체적인 실천과 그런 어떤 모범. 그러니까 이런 사랑의 헌신을 경험한 이 외인들이 교회에 와서 방문할 일이 있었을 때 와서 교회 앞에서 뭘 했다는 거예요? 이 가이오의 어떤 선행에 대해서 증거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이오는 비절 시절에 나온 것처럼 교회의 멤버들에게만 이런 모범된 행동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나중에 교회 앞에 와서 가이오의 선행에 대해서 그의 섬김에 대해서 증언했던 그런 외인들, 우리 성경 개역 개정 성경에 의하면 나그네들에 의해서도 나그네들까지 그가 신실하게 잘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 구절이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구도에서 보면은 형제들과 이 나그네 혹은 형제들과 이 외인들이라는 표현이 꼭 동일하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장이 끝나지 않고요. G절까지 문장이 확장, G절로 문장이 확대됩니다. 자, G절은 뭐로 시작하냐면 whose로 시작을 해요. 자, whose라는 단어 단어장 삼 번에 나온 것처럼 얘도 관계대명사인데요. 분해해 보면 뭐가 되냐면 관계대명사의 남성 복수 대격이죠. 자, 그럼 여러분 얘는 뭘 가리키겠느냐? 당연하죠. 위에 나오는 요 호의와 관련돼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이방인들 혹은 외인들, 나그네들, 그들이 교회 앞에서 증언한 자들이죠. 그리고 바로 이 자들이 바로 요 자들이니까 어, 제가 여기다가 그냥 외인들이라고 써놓을게요. 외인들이고 대격이니까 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외인들을 어떻게 했느냐? καλῶς ποιήσεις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καλῶς라는 단어는 부사인데요. 좋게 잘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되겠습니다. 외인들을 잘 어떻게 하느냐? ποιήσεις예요. 여러분 ποιήσεις는 있잖아요. 이 단어가 이 번에 나오는데 ποιέω 동사에 세이스가 붙었으니까 분해해보면 얘는 미래, 능동태 직설법 단수 이인칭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ποιέω 동사가요, καλῶς라, καλῶς와 같은 이런 부사랑 쓰이면 그냥 그 부사가 전달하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네가 잘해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네가 그들을 잘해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럼 무엇을 잘해줄 것이냐? 물론 여러분 이 표현이요, 꼭 어, 잘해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문자적으로 번역되지만은 않고요. 고대 세계에서는 이것이 영어에 플리즈 이런 뜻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플리즈라는 문맥이 안 맞으니까 제가 그냥 문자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본 겁니다. 특별히 얘가 또 미래 형태로 해서 내가 그들을 잘 해줄 것이다 혹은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문자적으로. 근데 여러분, 그들을 잘 만들어주고 그들을 잘 해줄 것이다 라는 것이 무슨 내용이 없잖아요. 근데 H절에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προπέμψας라는 표현이 등장했어요. 자, προπέμψας. 여러분, προπέμψας라는 단어의 그 의미는 우리 단어장 구분해 보니까 προπέμπω라는 이 단어에서 만들어진 형태인데, 여러분 얘가 προπέμ하고 ψ가 왔잖아요. 여기 시그마가 있다는 의미인데, 얘가 뭐가 되냐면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남성 단수 주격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앞서서 보내다라는 뜻인데 이게 꼭 시간적인 앞섬이 아니라 앞으로 보낸다라는 뜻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앞서 보내다, 앞으로 보낸다, 먼저 보낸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요게 분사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남성 단수 주격 형태니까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를 찾아서 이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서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뭐밖에 없냐면 ποιεῖς에 나오는 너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너라는 말이 προπέμψας의 이제 성수격 일치하는 어, 명사가 되고 이 앞에 관사가 없으니까 이 너라는 말이 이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내가 앞서 보낸 후에, 부정과거니까 내가 그들을 잘해줄 것이다. 말이 좀 이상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시간에 관련되는 게 아니라 잘해주는 것에 대한 방법을 표현한다고 보는 것이 적절하겠죠. 그럼 이렇게 됩니다. 앞서 보냄으로써 내가 그들을 잘 대해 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자, 근데 뭐와 관련해서 앞서 보내느냐? ἀξίως예요. 여러분, ἀξίως라는 단어는 부사 형태인데 이 부사 뒤에 속격 명사가 함께 나와서 가치 있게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문형입니다. 자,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왔냐면 τοῦ θεο가 나왔으니까요. 요게 부사가 된다라는 것, 부사구가 된다라는 것은 동사는 부사와 함께 사용되잖아요. 이게 비록 분사 형태지만 동사에서 파생된 거니까 요 ἀξίως가 요 προπέμψασ에 소위 말하면 걸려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그죠? 뭐함으로써? 앞서 보냄으로써 내가 그들을 잘 해준다 이거예요. 혹은 미래니까 잘 해줄 것이다. 자, 이거는 미래 일이겠죠. 어쨌든 이런 미래 일들을 또 당할 그 사람들이 이미 과거에 교회 앞에 와서 가이오의 사랑에 대해서 증거했는데 그 증거를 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외지인들, 나그네들이었다라고 사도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제가 요거를 οἷς를 이 οἵ에 걸었기 때문에 미래 형태와 부정과거 형태의 해석이 좀 어려워졌는데, 만약에 이 οἷς를 직접 ξένους에 걸리는 것으로 또 본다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방인들을, 그들은 누구냐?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에 대해 증거한 자들인데 네가 그 이방인들, 그러니까 외지인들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보냄으로써 그들을 잘 대해줄 것이기도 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은 요 G절, H절에 있는 요 οἷς가 이제 포함 관계로는 D절에 있는 요 ξένους, 물론 이 이절에 있는 οἵ와 연결해서 이것을 포함해 주긴, 한정해 주긴 하지만 뉘앙스상으로는 지에이치절은 이후에 있는 어떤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풀어서 서술적으로 내용을 전달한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 가이오라는 분이 그가 형제들에게, 형제들에 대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선행을 행함으로써 그가 신실하게, 그러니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모든 일들을 신실하게 대함으로써 그가 미덕을 보였고 복음을 실천했을 뿐만 아니라 그 동일한 일을 외지인들에게 행함으로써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죠? 그 나그네들이 교회 앞에 와서 그의 사랑에 대해서 증거했고, 또한 계속 그가 이러한 자들, 그러니까 외지에서 들어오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보냄으로써, 여러분 그러니까 이 외지인들은 누구겠어요? 많은 경우에 우리 성경에는 나그네라고 번역됐지만 사실은 순회 전도자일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은 교회를 거쳐서 다른 지역으로 가는 이런 방문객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내보냄으로써, 앞서 보냄으로써, 그러니까 잘 챙겨서 준비시켜서 보냈다라는 거겠죠. 보냄으로써 그가 그들을 잘 대해줄 것이다라는 어떤 이런 미래적인 내용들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